네, 니어 프로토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어 프로토콜 현재 3,724원이고요. 오늘만 해서 마이너스 1% 정도 하락세 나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니어 차트 상태를 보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가 약간 turnaround 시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parallel 채널, 하락 parallel 채널 돌파해가지고 7월달부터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7월달에 상승이 이 parallel 채널이 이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8월달부터는 다시 또 어느 정도 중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이 상승분에 대해서 리턴 값이 한 50% 정도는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일단 보고 있습니다. 뭐 단기적으로는 이 박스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단으로 약간 좀 쳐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 3,500원 라인을 하방으로 한번 이탈을 해줘야지 그 다음에 또 큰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니어 프로토콜 제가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 하락 확률 알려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단기적으로 4시간 봉부터 1시간 15분, 5분 봉 전체적으로 전부 다 하락할 확률이 더 크고요. 상승 확률이 높은 게 1봉밖에 없습니다. 주봉도 지금 상승률 30%면 굉장히 낮은 겁니다. 이게 안 좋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이런 확률이면은 1일봉이 여기 하락 확률 50% 넘기는 순간 저는 아마 매도 포지션, 숏 포지션 한번 들어가 볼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지금 일봉상에서 64%가 뜨고 있는데, 자, 지금 일봉 캔들에서는 상승 추세죠. 이런 식으로 추세가 상방이었기 때문에 얘가 뜨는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좀 칠 것 같아요. 단기적으로도 약간 빠지니까 상방으로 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빼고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빼는 이런 식 움직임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전 그냥 롱은 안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매도만 할 것 같아요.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확률이 안 좋은데 뭐하러 사겠습니까? 이거 하나만 믿고. 지금 비트코인도 상승하고 나서 상단에서 이렇게 좀 횡보를 쳐주고 있죠. 비트 상태도 이제 좀 알아봐야 될 텐데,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상방 돌파해주면서 상승이 크게 한번 나왔다가 다시 꼬꾸라지면서 요때 이제 김프가 좀 낄 것 같습니다. 김프가 지금 마이너스 1%대인데 비트가 폭락을 해줘야지만 김프가 끼거든요. 그래서 업비트의 그 하락, 비트가 여기 바이낸스 하락폭을 못 따라가면서 김프가 끼게 되는 겁니다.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은 상방으로 좀 쳐줄 것 같아요. 다른 알트코인과 다르게. 비트도 하락 확률 한번 알아봐야겠죠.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그냥 단기 프레임상은 거의 반반 확률이고요. 주봉 1봉만 지금 상승 확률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5% 8% 정도는 상승 확률이 어느 정도 살짝 살짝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다른 알트코인들은 전체적으로 나쁜데 비트코인만 지금 약간 좋게 나오고 있어요. 제가 볼 때는 이평선이 좀 수렴을 해줄 해주는 시즌 때 아마 방향성이 결정이 나지 않을까. 개인적으로 상방으로 튀어줄 걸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. 이게 하락을 하더라도, 하락을 하면 바로 말아 올릴 거고, 상승을 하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이 캔들 고가 있죠. 여기를 한번 찍었다가 요런 식으로 내려갈 겁니다. 이렇게 여기서 숏 포지션 다 털고 난 다음에 여기서 스탑 헌팅이 일어난 다음에 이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요런 부분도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니어 프로토콜은 저는 일단은 매수를 안 할 겁니다. 확실하게 말씀드렸어. 지금 상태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데 얘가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안 할 겁니다. 매수. 아까 오히려 지금 매도 포지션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 캔들 고가에다 잡고 1시간 봉상에서 이렇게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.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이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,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70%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. 여기서 주봉에서도 70% 이상, 일봉에서도 70%, 4시간 봉에서도 뭐 70% 이상, 1시간 봉에서도 70% 이상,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70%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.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, 이제 위에 010-2894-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70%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70% 이상 뜨는 이제 알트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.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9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00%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롱 지표, 숏 지표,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, 여기서는 매도, 이런 식으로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565% 정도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565% 정도 상승세가 약 3일에 걸쳐서 나왔고요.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36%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36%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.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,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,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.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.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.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 매수를 하게 되면요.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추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. 그 대신 뭐예요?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. 많이 떨어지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정말 강력하게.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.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. 코인뿐만 아니라. 그래서 아마 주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. 위에 010-2894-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100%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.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은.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